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자, 오늘 매상 브리핑부터 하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가 팔십일만 육천오백 원으로 아마 올라갔을 거예요, 매상이 어제 영상에. 근데 오늘 장부를 보니까 팔십육만 천오백 원입니다. 오만 원 정도 더 팔았고요. 오늘은 팔십사만 오천오백 원을 판매했습니다. 팔십만 원이 이제 계속 넘고 있어요. 제가 삼월 달부터 일 일부터 느낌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 느낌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매상이 오른 거랑 이제 팔찌를 안 팔아도 된다는 게, 어, 오늘 좋은 뉴스고, 나쁜 뉴스도 전해드리자면 확진자가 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오늘 손님이, 어, 얘기를 해서 알았어요. 일단 조만한 동네입니다. 거긴 사람이 별로 안 살아요. 조만한 동네에 이제 신천지 교인이 발견된 거예요. 발견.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신천지 교인 명단에 이제 대구 명단, 교회에 다녀간 사람 명단에 아마 껴있나 봐요. 그래서 역학조사를 해서 이제, 어, 공무원분들이 알아낸 거죠. 그래서 알아내고 신천지 교인이란 걸 숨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주변 그 동네 사람들이 몰랐어요. 근데 오늘 식사하신 분들이 거의 다 그쪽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제 식사를 하셨는데, 아시죠? 얼마나 욕을 해대겠어요. 예, 씻기 시작합니다. 신천지 교인이었어. 신천지 교인이었어. 결국엔 지금 그쪽을 막 못 가게 지금 막고 있다는데, 일단은 신천지 교인이, 어, 나와서 지금 검사 중이고, 좀 있으면 확진이 되는지 아니면 음성인지 그런 부분이 검사가 나오겠죠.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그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진짜. 진짜 확진자 뜨면 안 돼요. 그나마 지금 흑자로 돌아서고 있는데 매상이, 아, 지금 또 다시 삼사십만 원대로 찍으면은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다행히 버티자고 했는데, 버티자 버티자 했는데 저는 잘 버티고 있는데 이게 확진자 때문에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 오면은 멘탈 나갈 수밖에 없죠. 다시 이거 팔아, 팔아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확진자가 아니기를 제발 바랄 수밖에 없고, 어, 많은 확진자가 뜬 동네는 다 휴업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안 나오길 그냥 바라고, 지금 확진자가 떠서 휴무를 어차피 할 수밖에 없는 매장들은 좀 재정비해서 가게도 이제 대청소하고, 그리고 가지를 이제 가게를 다시 정비를 해야겠죠. 저도 오늘 낮에 손님이 영 팀이었습니다. 영 팀. 빵팀. 그러던 중에 이제 한 시 넘어서 포장 한 명이 있었고, 점심에는 이제 청소를 했어요. 환풍기도 청소하고, 그전에는 청소를 와이프가 주로 다 했어요. 저는 이제 청소를 잘 안 하고 뭐 쓸고 닦고는 밑에는 하죠. 근데 이제 천장, 벽면 이런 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기회에 좀 달라지려고 청소를 하고, 어, 준비도 했는데 저녁에만 다행히 거의 팔십만 원을 판 거죠. 어제 같은 경우는 점심에 거의 이십오만 원, 저녁에 육십만 원을 팔았는데 오늘은 저녁만 많이 판 거예요. 그래서 매상이 오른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하고 좋은데 하필이면 오늘 터진 거예요. 그 신천지 교인이 이 동네에 살고 있다는 걸. 차라리 신천지 교인이 있고 증세가 없었으면은 아무 탈이 없었겠죠. 근데 말을 안 하고 증세가 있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욕을 하겠죠. 증세가 있는데 말을 안 했다. 증세가 없는데 신천지 교인이다. 그건 확 차이가 나겠죠. 아무튼 확진자만 아니면 되니까 저는 제발 이 동네에서 확진자만 안 뜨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자가 안 났으면 좋겠고, 그래야 저도 버틸 거 아니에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적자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 그리고 이제 몸무게를 재봤거든요. 어제도 찍고 오늘도 찍었어요. 어, 칠십오 킬로그램인지 알았는데 제가 칠십육 킬로그램였나봐요. 아, 칠십오 킬로그램 때 한번 재보고 안 쟀거든요. 몸에 좀 변화가 없어서 안 쟀는데, 어, 운동을 사 일을 하고선 쟀을 때가 어제가 칠십오 점 칠. 그래서 어제 또 한 시간 운동을 했죠. 그래서 또 지금 재보니까 칠십오 점 오. 여기 사진 첨부해드리면 어제가 칠십오 점 칠, 오늘이 칠십오 점 오. 요걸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뺄 겁니다. 엑스바이크를 한 시간 동안 계속 타요. 그래서 지금 운동으로 뺄 생각이고, 먹는 거는 똑같이 먹습니다. 예. 그래서 이에 빼려고요. 이 운동을 하게 되면 또 술을 안 먹게 되니까, 어, 멘탈도 잡고 또 체력도 회복해서 매상도 알바 없이 내가 열심히 뛰어다녀야 되니까 이 기회에 빼려고요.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려고요. 차라리 이 기회에 뭔가, 어, 하나라도 뭘 좀 이뤄보려고요. 이 어려운 시기에. 그래야지 그냥 맨정신으로 그냥 매상 생각하면서 버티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